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균관대 이과 입시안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대인재학원 입시평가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이민하라고 합니다. 제가 1대1 상담을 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상담을 계속하는 중이어서 자료 만드는 게 조금 늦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성균관대는 이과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여기 자유전공, 여기는 학과를 들어가서 2학년 때 선택하는 형태입니다. 자, 문과 학생도 지원할 수 있고 이과 학생도 지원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글로벌 융합학부는 마찬가지 문과 학생들이 지원할 수도 있긴 하지만 주로 학과가 이과 전공이 좀 더 치우쳐져 있는 학과이죠. 자, 그 다음에 성균관대는 <clears throat> 이 종합전형에서 융합형과 탐구형 요 두 가지 전형이 대부분 많이 지원하는 형태인데, 이거는 같은 학과가 두 개가 나누어 하는 형태는 아니고 융합형은 좀 계열 모집이고 탐구형은 학과 모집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건설환경공학이 공학 계열에서 전공 예약으로 별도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과에서는 요 과학인재라는 면접 전형이 있는데요. 요 전형은 주로 이제 과고 대상 학생들, 과고 4에서 5 정도 과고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면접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추천 전형, 교과 전형이 있고요. 그리고 논술 전형이 이제 성대 26학년도에 바뀌는 부분이, 이제 원래 이과는 수리 논술만 했었는데 여기 언어형으로 선발하는 전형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성균 인재 전형은 면접 전형 중에서 면접이 있는 전형인데, 자, 여기 사범대가 있고 의예과가 50명이 있죠. 예, 그리고 글로벌 융합학부가 이번에 26학년도에 새로 뽑는 전형입니다. 자, 계열을 받고 그 중에서 이제 그 전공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보면 <clears throat> 자유전공은 뭐 계약학과를 제외하고 거의 다 좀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연과학 계열의 학과들은 요게 2학년 때 이런 전공으로 가는 겁니다. 자, 공학 계열은 2학년 때 가는 건데, 이거는 보통 전공 예약으로 들어간 학생은 그 전공을 그대로 가기 때문에 원하는 학과의 경쟁이 치열해지면 학점에 따라서 좀 나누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글로벌 융합학부는 요 세 개 전공 중에 할 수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종합전형 세부적인 설명을 들어가면, 자, 융합형은 서류 100으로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가 없어요. 자, 그리고 탐구형도 서류 100입니다. 수능 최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전형을 같이 지원할 수 있게 성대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면접 전형이 성균인재와 과학인재가 있는데, 자, 사범대는 3배수고요. 의대는 4배수고, 자유전공 글로벌 융합, 이번에 글로벌 융합이 새로 되는데 여기는 5배수입니다. 자, 그리고 과학인재는 7배수 선발하는데 면접이 수학, 과학 문제 푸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면접은 그 일정이 좀 문제인데요. 수능 전에 보느냐, 수능 후에 보느냐에 따라서 지원할지 말지를 좀 결정하는, 고민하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25학년도 기준의 면접 일정을 보면, 자, 탐구형에서 여기 때는 탐구형으로 뽑았었어요. 자, 근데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면접이 사범대학은 수능 전입니다. 자유전공은 수능 후고요. 그리고 의예과도 수능 이후였습니다. 자, 그리고 과학인재도 수능 이후였어요. 자, 논술이 수능 직후에 이렇게 있었는데, 뭐 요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면접 일정이 의예과하고 과학인재가 수능 이후 면접입니다. 자유전공하고. 요게 이제 글로벌 융합이 자유전공하고 같이 요 수능 이후가 될지 요 부분은 체크하시면, 요 강의 나올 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사범대학은 수능 전에 요 그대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원래 바뀌는지만 점검하면 되는데 이 형식은 거의 비슷하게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자, 교과 전형은 자, 학교별로 졸업 예정자 중에서만 추천할 수 있고 학교별로 15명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성평가가 20% 들어가는데 요거는 좀 내신이 비슷한 같은 형태라면, 같은 내신 점수라면 그 계열에 좀 더 적합한 수업을, 과목을 들은 학생이 조금 더 유리해지는 그런 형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신이 1.7인데 정성평가로 1.5 정도를 이걸 뒤집을 수 있느냐, 이 정도까지 뒤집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예, 근데 한 1.68이랑 1.69 요렇게 차이 나는 경우에 그 학과에 관련된 내용이나 또는 행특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요런 거는 뒤집어질 여지가 있다. 뭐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게 아마 의예과가 될 것 같습니다. 의예과가 교과 전형이 10명인데 이거는 수능 최저가 3합 4니까 그렇게 높은 최저는 사실 의예과에서는 아닌 편에 속합니다. 교과 중에서. 자, 그런데 이 10명을 하면 1.0이 다 10명은 전부 다 1.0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의예과는 이 서류 20%의 영향력이 좀 더 많아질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수능 최저는 이 좀 자유전공하고 소프트 뭐 그리고 글로벌 biomedical 에너지 반도체 융합 이런 데가 교과로 선발을 하는데, 여기는 3개 합이 6입니다. 근데 여기는 탐구를 하나하나 각각 적용을 할 수 있어서 영어 탐구 탐구 요렇게 3합으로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24학년도 기준 내신 결과를 좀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교과 선발을 여기 좀 신설 학과들이, 계약학과들이 교과 선발을 하는 데는 내신이 그렇게 높지 않게 처음에는 형성이 되었어요. 근데 요게 이제 어떻게 될지는 25학년도 결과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25년 결과도 여기는 같이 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교과 전형에 보면 1.4 정도면 무난하게 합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1.5는 학과를 잘못 선택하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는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매년 똑같이 이렇게 결정되는 건 아니어서 요 정도 범위 학생이라면 교과 전형을 쓸만하고, 자, 그리고 종합 전형은 보시면 의예과는 이게 1.16이었는데 평균이 이게 수능 전 면접이었던 24학년도는 수능 전 면접이었어요. 자, 25명 선발이었고 그때 기준이기 때문에 25학년도 기준으로는 분명히 이게 달라질 겁니다. 50명으로 늘어났고 경쟁률도 되게 높았던 것이기 때문에 수능 이후 면접이어서 이 내신보다 더 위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종합전형에서 반도체 시스템은 내신이 되게 낮았던 것은 이 학과가 사실 일반고 학생보다는 좀 특목고 학생 위주로 뽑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50% 기준은 이게 좀 바로 살펴보긴 할 텐데, 50%에는 보통 과고나 자사고 학생들의 내신이, 자사고 내신이 여기 50%에 들어갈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런지를 보면 고교 유형별 입학생 현황을 보면 전체 종합전형에서요. 종합전형에서 1200명 정도 중에서 학교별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자, 이걸 문과 이과 합쳐서니까 이과만 보면 한 740명 정도 됩니다. 740명 정도 되는 이과 인원 기준으로, 자, 자사고는 문과도 있을 수 있으니까 과학고는 이과만 있다고 보고 영재학교도 이과만 있다고 보면 740명 중에서는 160명이면 한 21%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영재학교가 한 2% 정도 되고요. 그래서 영재고는 좀 인원이 별로 안 되니까 과고가 21%인데 요 숫자가 자사고 이렇게 보면 요즘 문과 비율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비슷하게 되면 자사고도 20% 정도 내외. 그러면 이렇게 합치면 40%가 좀 넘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50% 내신이 자사고나 과고 학생들이 좀 걸려 있을 가능성이 큰 거죠. 자, 그렇게 보고 이 내신을 좀 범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이 그러면 2등급 전후의 평균 50%라고 보면 자사고의 2점 초반부터 학과에 따라서는 자사고 2점 초, 그러면 뒤에 끝이 보면 2점 중후까지 내려가는 70%가 내려가는데, 일반고는 보통 1.5에서 1.7 정도가 좀 확률이 높은 위치다. 물론 종합이니까 서류도 잘 학과에 맞추어져 있고 활동도 동아리도 이런 걸 같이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논술 전형은 이번에 뭐 수능 최저는 공학이나 이런 데는 3합 6이고 탐구를 각각 하나하나 반영하고, 그 다음에 좀 계약학과에 해당되는 것들은 3합 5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교과 전형보다는 최저가 한 단계씩 높습니다. 자, 의예과가 3합 4입니다. 의대는 이제 탐구를 두 개 평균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게 논술에서 언어형 논술이 있고 수리형 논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공학이나 자연과학이나 건설환경, 전자전기, 소프트웨어 모집 단위에 여기 언어형 논술이 있습니다. 언어형을 지원하려면 수능 최저에서 수학을 반드시 포함해서 맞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3합 5인데 여기는 언어 논술을 지원할 경우는 수학 포함 3합 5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수학을 미적 기하를 하고 과탐을 한 학생들이 언어 논술을 잘하는 경우는 잘 없을 거기 때문에 논술 점수는 좀 낮아질 수 있는데 문과 학생들이 과연 여기를 지원할 수 있을 것이냐, 그런 경우는 가서 공부하는 게 쉽지 않을 테니까 요 경우는 보통 미적 플러스 사탐으로 과탐을 사탐으로 바꾼 학생들이 언어 논술이 좀 자신 있으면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런 학생들 좀 대상으로 만든 전형인 것 같은데 언어 논술을 따로 준비하지 않고는 또 쉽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생각보다 경쟁률이 높아도 커트라인은 그렇게 높지 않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 전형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시 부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시는 <clears throat> 이 글로벌 융합학부만 여기 가군에서 반영 선발을 하는데 여기만 AB형이 반영 비율이 다릅니다. 40, 30, 20 그리고 30, 40, 20. 영어는 다 10이고요. 그래서 요렇게 반영하는 게 글로벌 융합이고, 나머지 뭐 의대나 약대 포함 나머지는 이 탐구를 30% 반영하느냐 국어를 30% 반영하느냐, 요 비율은 20% 반영하는 거는 국어 탐구 또 두 개 크로스로 바꾸어지는 형태니까 글로벌 융합은 국어 수학을 두 개 비중이 다르게 형태되는 거고 해서 좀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계산을 했을 때 더 유리한 쪽으로 그 환산 점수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정시에서 26학년도에 바뀌는 게 그전에는 다 표점을 활용했는데 나군에서는 이제 백분위를 활용합니다. 요게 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뭐 국어 수학에 대한 백분위기 때문에 표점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을 테지만 백분위가 좀 더 동점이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본인이 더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면 될 거고, 가군의 연고대를 쓰려는 학생은 나군의 성대를 쓰는 요런 케이스에서 요렇게 지원하려고 하면 이 점수가 상대적으로 백분위기 때문에 살짝 좀 높게 형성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더 유리한 쪽으로 지원하면 될 텐데 나군은 백분위고 그리고 뭐 가군은 표준 점수를 활용합니다. 자, 그래서 A형, B형 중에서 계산해서 더 높은 쪽으로 반영을 하는데, 자, 중요한 거는 과탐에 5% 가산점이 부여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 24학년도에도 이렇게 적용을 했기 때문에 뭐 5% 가산점이 조금 한 문제 가까이 더 맞은 거로 쳐주는 그런 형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실제 24학년도 기준으로 어떻게 계산됐는지 어느 정도 또 점수로 성대를 가는지 보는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반영식에서 보면 국어를 1을 곱하고 수학을 2를 곱해요. 표점에서. 그리고 탐구는 1.5를 곱합니다. 그럼 여기 반영 비율이 30이란 얘기고요. 국어가 20이고요. 그리고 수학은 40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2가 되는 거고, 영어는 10이기 때문에 절반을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20을 기준으로 그냥 이렇게 20을 1로 보고 숫자를 비율대로 곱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A, B형에서 이걸 요거는 그러니까 30이고 40이고 이게 20이고 영어는 10인 거죠. 이렇게 되는 형태에서 어떤 식으로 비율을 했을 때 더 좋은 점수를 받느냐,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계산을 해서 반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변환 표준 점수가 이게 탐구에 대한 변환 표준 점수인데 100분이 100이냐 이렇게 쭉 있는 거에 따라서 원래 변환 점수고 5% 가산을 해서 된 점수입니다. 그러면 과탐을 두 개 선택했기 때문에 변환 점수에서 이거 5% 가산된 형태로 되겠죠. 근데 문과로 지원한다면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과탐을 하고 나서 문과로 교차 지원하는 게 좀 많이 줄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24학년도에. 그래서 생각보다 추가 합격이 조금 덜 던 경향들이 있는 대학들이 좀 있어요. 자, 그리고 영어는 환산 점수가 보면 여기 0.5를 다시 곱하기 때문에 3등급까지도 이게 환산 점수 3점이니까 0.5를 곱하니까 1.5점밖에 빠지지 않으니까 뭐 아주 큰 비율은 아닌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영어가 3이었지만 뭐 그렇게 크게 많이 감점 받는 형태는 아니었던 형태예요. 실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자, 20, 40, 30, 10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129점, 131점, 여기에 2를 곱하고 요 두 개의 백분위에 따른 변환 점수를 각각 이렇게 해서 이걸 1.5를 곱하고 5% 가산이 된 형태입니다. 여기 5% 가산이 된 형태. 자, 그리고 영어에 0.5를 곱하고 이렇게 하면 660.345예요. 그리고 환산 점수를 기억하기보다 요 정도 비율이면 이 친구는 나군의 성대 공학이 무난히 추가 합격으로 되는 점수예요. 자, 그리고 유형 B로 보면 수학은 비중이 둘 다 40인데 과탐이 좀 괜찮게 본 거기 때문에 국어보다, 근데 이 가산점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니까 20, 30이 서로 이렇게 바뀌었을 때 과탐의 비중이 높은 형태가 환산 점수가 더 높은 거죠. 그렇게 보면 이 친구는 660인데 성대공학으로 나군을 지원하면서 가군은 연대를 쓰기에는 영어가 3이니까 가군은 고대에 문과로 지원할 수 있는데, 고대는 이제 사탐에 대한 가산점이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고대 인문계열로 지원하면 될 수도 있는 학과에 따라서, 근데 이렇게 붙으면 어디 갈 것이냐 이제 학생이 선택하거나 그냥 고대 인문을 쓰기보다 고대 자연계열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 되더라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요건 선택지죠, 가군에서. 그리고 내신이 좋다면 고대에서는 내신을 반영하는 교과 전형, 교과 비중이 있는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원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는 성대는 무난하게 붙는, 그래서 하나가 1컷 정도 수학이 걸리면 상당히 좋고, 아니면 국어가 1이고 수학이 2여도 이게 반영한 형태에 따라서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 수 있지만, 사탐을 하게 되면 과탐 가산점으로 인해서 이과를 지원하는 게 좀 불리해질 수 있어서, 자, 그래서 사탐으로 바꾸고자 하는 학생은 무조건 이과로 갈 생각으로는 사탐을 바꾸는 것은 좀 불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과도 괜찮겠다, 나는 문과로 오히려 지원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사탐은 문과에 대한 가산점이 있기 때문에 사탐으로 바꾸어서 가는 경우도, 미적 사탐을 하는 경우가 문과를 지원할 때는 훨씬 유리해집니다. 자, 이 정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